프라이팬에 구웠어요. 이렇게. 이 크러스트 부분 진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추억의 맛의 느낌? 요거 마켓컬리에서 뭐 시키면서 50%라길래 요 두 맛을 시켜봤어요. 요거 안 매운 맛부터 파마산 갈릭 마요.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이번엔 할라피뇨 체다. 어머. 이렇게. 괜히 여기 나초가 있는 게 아니야. 완전 나초 치즈랑 너무 잘 어울리는 맛이야. 나초랑. 그냥 그 정도? 원래 이렇게 햄이 섞여 있는데 제가 이거 해동시켜서 하느냐고 그냥 쏠았어요.
꼭 여기서 찍으면 요딴 식으로 이게. 아무튼 오늘은 소스 두 개를 섞었어요. 그리고 밑에다가 이 치즈를 깔아서, 피자 치즈 깔아서 요걸 덮은 거거든요. 먼저 위에만 오리지널로 먹어볼게요. 와, 나 먹방 유튜버 같다. 그런가? 양송이는 두 가지 스타일로 썰었어요. 사각형이랑 이렇게 이렇게 길쭉하게. 근데 솔직히 이 두 소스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그 전에 섞었던 두 개가 훨씬 더 맛있었어. 투움바가 내 스타일이 아닌가 봐. 시판 투움바가. 고양이가. 근데 맛있어. 치즈. 깜빡이 좀. 별로야. 너무 느끼해. 별로야. 이거 통후추. 새로운 맛을 한 입씩 다 보여드리려고. 너무 별로다. 치즈 이렇게 넣으니까.
양송이. <clears throat> 저는 양송이만 넣는 거 좋아해요. 은근 베이컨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더라고. 좋다 싫다 두 개로 나뉘면 싫은 편인 것 같아. 한 입 먹고 이제 우이온 보면서 먹어야 돼. 올해 첫 콩국수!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. 엥? 근데 솔직히 포인트는 얘 때문에 시킨 거예요. 얘 때문에. 탄산 최애는 닥터페퍼. 제로만 기다리고 있어요. 근데 저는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해요. 중국 당면도 안 좋아해. 베이컨도 안 좋아해. <laughs> 하나만 먹을래. 베이컨. <clears throat> 비엔나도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것 같아. 돈육 많이 들어간 것만. 여기 비엔나 맛있다. 메추리알은 좋아해. 진짜 솔직히 배떡 짱 뭔지 알아? 이 집게 다리를 판다는 거예요. 이거 진짜 맛있잖아. 근데 아쉬운 건 양념 소스가 없잖아.
어울리나 볼게요. 이거 6개 샀어요. 2세트. 제가 환경 <clears throat> 지킴이로 제가 그때 좀 정신없어서 뭐 부캐 막 명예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게 아니고 지금 메인 컨셉이 없거든요. 그래서 두 번째 컨셉, 약간 세 번째 컨셉으로 환경 지킴이를 하고 있는데 어떤 똑쟁이 자기님께서 이렇게 플라스틱보다는 캔이 더 그나마 이렇게 환경에 덜 파괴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걸 알기 전에 샀어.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새로 갓 지은 아산 맑은 쌀 밥이랑 아우 뜨거워. 요게 그거야. 이마트 닭꼬치 데리야끼 버전. 그리고 자반자반 김자반. 원래 근데 이거 닭꼬치는 <clears throat> 매운맛이 더 맛있어요. 지금 휴지가 없어요, 옆에. <laughs> 먼저 전 쌀밥 하면은 맨밥 먼저 한 입 먹어요. 아산 맑은쌀 대박이야. 근데 제가 요즘 살 빠진 이유 중에 하나가 모든 음식에서 냄새가 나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못 먹어. 그래서 살 빠졌어, 솔직히.
<laughs> 알타리 고모가 담가준 거. 원래 알타리 같은 거는 그냥 베어 먹어야 되는데 이제 나이가 조금씩 <laughs> 먹으니까 이를 아끼게 되더라고. 밥 먹을 때 이 자세도 많이 하고 이 자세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이거는 그냥 편하고 이게 습관 됐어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엄청 잘 흘려요, 먹을 때. 뭔가 습관적으로 흘리지 말아야지 하는 뭔가 옷을 달라붙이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. 김치랑 먹으니까 맛있네. <laughs> 역시 코리아다. 김자반도 좀 먹어줄까? 가져왔으니까. 근데 저는 김가루보다는 김자반 스타일. 근데 한번 이렇게 해서 조금 해줘야 돼. 너무 통이 있어. 달큰. 나 김치를 올려가지고. 젓가락이 좀 더럽죠? 이거 다 꼬치 때문에. 아무튼 왠지 이게 마지막일 것 같거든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